네, 안녕하세요. 여성복 디자이너 브랜드 분더캄머의 디렉터 신혜영입니다. MBTI INTP예요. 저는 십몇 년의 브랜드를 하면서 진짜 우리 고객들은 표현을 안 한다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번을 계기로 되게 많이 표현도 해주시고 팝업도 했었거든요. 실질적으로 이제 만나는 거. 그럼 와가지고 팬이라고 하시고 우리 옷 다 입고 오시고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 우연찮게 테니스를 배우고 그 다음에 골프를 배웠더니 그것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여기 이제 보러 온다고 이 동네에 왔는데 그 길에 사는 고양이들이 되게 건강하고 여유로워 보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집도 그렇고 동네도 그렇고 고양이들이 여유로우면 그냥 그게 되게 아름답고 사람들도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고양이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래서 이 동네에 오고 싶었어요. 개인적인 삶이 있는 곳이니까 제가 느끼기에 그리고 저희 고양이들이 느끼기에 되게 아늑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불편한 그런 거 없이 그냥 제가 적당하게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큰 가구들은 파주에 있는 GU 빈티지 샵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거의 구매하는 편인데 거기를 가면 항상 그 대표님이 이 물건이 어디서 어떻게 왔는지를 너무 설명을 해주셔서 이게 그냥 물건이 아닌 채로 집에 들어와서 이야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많은 빈티지 샵이 있지만 거기 가서 사는 걸 좀 재밌어 해요. 저는 조그만한 디자인 서점에 가면 마음이 되게 좋고 그렇거든요. 근데 서촌에 일화선이라는 사진책방이 있어요. 되게 작고 그런데 공간도 예쁘고 향도 좋고 음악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딱 내 거다 하고 사면 들어오면 그냥 제 취향에 맞게 어디 놓을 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저희 집은 저의 분더캄머입니다. <laughs> 제가 디터람스의 디자인 철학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이걸 보면서 나도 디자인을 저렇게 해야지 라고 상기할 수 있는 이 소파는 일본 가리모쿠 제품인데 제가 집에 다른 건 다 빈티지인데 이거는 새 거를 구입을 했었는데 이 고양이들이 다 뜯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고양이들이 스크래처로 되게 잘 이용을 하는 소파라고 <laughs> 제일 좋아하는 스크래처 <laughs> 소파고요. 이 캣타워는 제가 고양이 집사님들한테 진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인데요. 길이도 다 조절이 되고 요 하나만 주문 제작도 가능해서 낡으면 이거 바꿔주면 되고 길이가 좀 모질라면 또 조절을 하면 되고 이래서 너무 잘 쓰고 고양이들도 항상 너무 좋아하는. 이것도 빈티지 제품인데 덴마크 걸로 알고 있어요. 로즈우드가 이제는 생산이 중단이 돼서 이런 약간 빨간색이 도는 가구를 보기가 힘드실 텐데 그걸 제가 산 거고요. 제라늄인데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키우기가 힘들거든요. 진짜 성심성의껏 키우고 있는 애, <laughs> 아침 저녁으로 선풍기도 쐬주고 이렇게 잘 키우고 있는 아이라서 우리나라 팝 아티스트 김태중이라는 작가의 작품인데요. 이렇게 세트로 아주 어릴 때 구매를 했는데 어디나 놔도 튀는 것 같은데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포인트가 되고. 권철아 작가의 그림으로 만들어진 카페트예요. 저희 집에 고양이가 많다 보니까 너무 케어하기 힘든 제품은 사실 조금 힘들거든요. 털도 많이 있고. 근데 이 제품은 그냥 세탁기에 돌려서 건조기에 말려도 크게 문제가 없는 제품이라서 너무 잘 쓰고 있고, 틴드라 빈티지에서 산 조명인데요. 이게 식물 등이에요. 그래서 비 오거나 이럴 때 아니면 어두울 때 식물들을 여기 모아놓고 이걸 켜주면 이제 햇빛처럼 얘네가 보고 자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의자는 체르너 체어인데요. 이게 거의 박물관 아니면 콜렉터들만 겨우 소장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너무 아끼는 의자인데요. 이게 58년인가에 나와서 70년대 초에 중단됐어요. 이 의자가. 소장하기 힘든 그런 의자라서 되게 좋아하고, 이 허리가 잘록하면서 유선형으로 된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되게 좋아하는 의자입니다. 이거는 후추통인데 알레시 제품이에요. 너무 예뻐서 사용은 사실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 제가 이런 주방 소품들은 알레시 거를 조금 좋아해서 몇 개가 있어요.